채우시고, 예, 바로 여러분들의 몫입니다. 그렇게 되어 있는데요. 아무쪼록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일단은 우리는 좀 가볍게 가죠. 가볍게 가죠. 작년에 1등 하셨나요? 작년에 1등 하셨어요? 올해도 1등을 해야 되나요? 아, 예. 첫 곡은 좀 가볍게 가려고 합니다. 아, 근데 제가 오늘 오다 보니까 그거 소식 들으셨어요? 나훈아 씨가 돌아가셨다고. 그래서 왜 돌아가셨나 그래서 제가 그거를 들어보니까요. 아, 고스톱 치다가 광 팔고 죽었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예, 첫 곡 들어갑니다. 그래서 첫 곡은 거짓말입니다. 같이 여러분 즐기시죠? 사랑했다는 그 말도 거짓말, 돌아온다던 그 말도 거짓말, 이 모든 거짓말 다 해놓고 행여 나를 찾아와 있을 너의 그 마음도 다칠까 너의 자리를 남겨 비워둔다. 이젠 더 이상 속아선 안 되지. 이젠 더 이상 믿어선 안 되지. 그게 말처럼 쉽지 않아. 다시 한 번만 더 난 너를, 다시 한 번만 더 너에게 나를 사랑할 기회를 주어본다. 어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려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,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. 오직 나만 위한 그 약속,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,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길. 여러분들 아는 부분은 좀 따라하셔도 괜찮아요. 그리고 많이 배우신 분들은 중간에 중간 박수를 꼭 칩니다. 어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련지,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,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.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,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길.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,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길. 고맙습니다. 이제 첫 곡은 가볍게 시작했잖아요. 그죠? 올 한 해 여러분들이 분명히 뭐 저도 마찬가지일 테지만 올 한 해를 다시 보내려면 굉장히 좀 어려운 일들도 좀 있을 테고요. 결국은 그걸 이겨내는 거는 옆에서는 좋은 말밖에 해줄 수가 없어요. 그죠? 결국 이겨내는 건 자기 자신인데 여러분들이 올 한 해 쓰러지지 않고 자신의 길을 가시라는 의미에서 일단 윤태규 씨의 My Way를 불렀는데요.